일단 박지원 말이죠. 윤 엑스파일도 있다. 국정원 부적절한 행동 자제하라. 지금 협박하는 거야? 국가정보원은 11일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최근 국정원 엑스파일을 거론한 것을 두고 강한 유감을 표명했다. 국정원은 이날 보도자료를 내고 최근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일부 언론 인터뷰에서 재직 중 직무와 관련된 사항을 공개한 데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. 미친 사람이에요. 아니, 국정원이 기본적으로 퇴직 후의 비밀 있잖아요. 업무상 취득한 정보에 대한 누설을 금지하고 있는데 이래도 돼? 박지원은 이걸 공개해도 돼? 직원들은 공개해도 안 되는데 국정원장은 이렇게 정치판에 컴백해서 뭐 엑스파일 있다. 윤 엑스파일 뭔데? 얘기해봐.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뭐예요? 전 현직 직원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국가정보원 직원법 제17조에 따라 비밀을 엄수해야 하고 직무 관련 사항 공표 시 미리 허가를 받아야 한다. 전직 원장 중에 퇴임 직후 언론 인터뷰에서 국정원 업무 내용을 언급한 전례가 없다. 국정원은 엑스파일의 존재 내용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하지 않았다. 엑스파일, 국정원 엑스파일, 이게 조난자로 뭐 이런 건데 만들어 보관한다. 공개되면 사회적 문제가 된다. 정보기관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사회에 공개돼서 문제가 안 되면 그러면 그 정보기관이 오히려 문제가 있는 거지. 참네. 왜 정보기관인데? <laughs> 여러분, 저 말이 진짜 웃긴 겁니다. 국정원이 정보 수집 활동을 해서 들고 있는 정보가 사회에 알려지면 안 된다지. 당연히 사회에 알려지면 큰 문제가 당연한 거지. 그러니까 국정원이지. 에쏘니 감사해요. 뭔 말하고 있는 거야, 저 사람 지금. 응? 야, 조성은 미국 가서 잘 살더라. 진짜 조성은 미국 가서 좋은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뭐 비즈니스 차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거를 또 페북에다 이고 뭐 이렇게 올려서, 아, 좀 조용히 살겠는데. 그렇게 뭔가 이게 내가 이렇게 럭셔리하고 살고 내가 이렇게 중요하니까 그거를 페북에다가 그 사진 자랑질을 그렇게 해야 되나? 무슨 능력으로 조성은은 그러는 거야? 역사의 현장을 만들어주시는 이분을 빼고 조성은이 박지원 원장을 빼고 나서 사회적으로 그렇게 존중받을 수 있는 뭔가 있나? 미국 가서 뭐 하고 있는 거지? 미국 갔어요. 미국 가서 가관입니다. 미국 가서 올리고 있는 사진 보면 어휴, 그래 잘 사는구나. 아주 좋은 식당 가서 밥 먹고, 아이고 무슨 그 비즈니스를 뭔 비즈니스를 하는지 모르겠는데, 아이고야.
저는 그래요. 박지원 원장 계속 그래 보시라. 계속 그러시고, 이렇게 하실 때 조성은 씨 보고 야, 너 너무 티나는 행보는 좀 무리가 되지 않겠니? 이 정도 얘기는 하셔야 되지 않을까? 모르겠네. 이걸 누가 말리겠어. 뭐 맘대로 하시라. <laughs> 맘대로 하시라. 맘대로 하시라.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